유승준, 스티브 유, 이 명예회복을 원한다고 밝혔다. 유승준은 팔월 십삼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디씨 인사이드 유승준 갤러리에서 발표한 성명서에 대한 글을 남겼다. 유승준은 "나는 사면을 원한 적도 없고 성명을 누가 제출했는지 출처조차도 모른다며 "내가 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제출한 성명 문 때문에 이렇게 불편함을 겪어야 하는 일인가?" 라고 불쾌감을 드러냈다. 그는 한국에서 돈 벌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다며 나는 명예회복을 위해 입국을 원했던 것이다고 강조했다. 또 성명서에 조국혁신당 조국 전 대표, 더불어민주당 윤미향 전 의원 등이 언급된 것에 대해 이런 이슈 자체에 엮이는 게 매우 유감스럽다고 선을 그었다. 유승준은 지난 이천이 년 입영 통지서를 받은 상황에서 해외 콘서트를 목적으로 출국해 미국 시민권을 취득, 병역기피 논란에 휩싸였다. 그는 이후 출입국 관리법 십일 조에 의거해 대한민국 입국 금지 대상으로 전락했다. 해외에 머물러 온 유승준은 이천십오 년 팔월 재외동포 체류 자격의 사증 발급을 신청했다. 엘에이 총영사관은 사증 발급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유승준은 이천십오 년 시월 비자 발급 거부 처분을 취소해 달라며 엘에이 총영사관을 상대로 소를 제기했다. 유승준은 현재 대한민국 정부를 상대로 세 번째 행정소송을 진행 중이다. 다음은 유승준 글 전문. 나는 사면을 원한 적도 없고 성명을 누가 제출했는지 출처조차도 모른다. 공식 팬클럽에서도 본인들의 입장이 아니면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하는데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제출한 성명 문 때문에 이렇게 불편함을 겪어야 하는 일인가? 누구는 머리에 든 게 그것밖에 없어서 그렇게 곡해하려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 돈 벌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다. 내가 가면 누가 돈다발 들고 기다리고 있다고 믿고 있는 것 같다. 혜택을 받을 의도도 없고 또한 원하지도 않는다. 나는 명예회복을 위해 입국을 원했던 것이다. 이런 이슈 자체에 엮이는 게 매우 유감스럽다. 진짜가 가짜가 되고 가짜가 진짜처럼 판치는 무서운 세상. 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해야 하고 형평성 또한 어긋나면 안 된다.